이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얘는요, 절댓값이 있는 그래프 물어봤는데 기준이 마이너스 이하고 이예요. 그래서 나눌 거예요. 세 개를 나누는 거야. 짠, 짜라잔, 짜라잔 나눠주고요. 마이보다 작을 때, 아, 이는 포함하고 사, 이는 안 될 때, 이 이상일 때 라고 일단 쪼개는 게 시작이야. 시작이 반입니다. 다 했어? 그럼 마이보다 작으면은 둘 다 무슨 수야? 둘 다 음수입니다. <clears throat> 마삼을 넣으면 알아요. 마삼을 넣으면 안다고. 둘 다 음수야. 그러면은 둘 다 마이너스 달고 나오지 않겠니? 따라서 달아 달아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야 그릴 거고요. 얘는요, 영 넣어봐. 양수고 음수야. 한 번 더 눌러줄래? 양수고 음수야. 영을 넣으면은 양수, 영은 음수. 따라서 y는 얘는 그대로, 얘는 달아. 얘도 기울기가 있어. 마이너스 x야. 얘는 파격적으로 떨어지다가 쫙 떨어지다가 여기서 약간 주춤하면서 사십오 도 각도로 떨어져. 그 다음에 이보다 클 땐 둘 다 양수야.
음.
이 과정을 즐겨야 돼. 쓰면서 아이고 글씨 예쁘다. 야 그래 간단히 해보자. 전략을 세움시롱. 마이너스 이. 맞죠?
네.
네. 여기서 이제 연결되는 걸 해주면은 나는 경계값을 넣어보는 게 좋을 것 같거든? 얘들아 마이 넣어봐. 여기다. 마이 넣으면 얼마야? 네? 안녕하세요. 마이를 집어넣으면 얼마일까요?
팔,
팔이요.
팔입니다. 마이일 땐 팔이야. 그러니까 여기를 봐요. 여기를. 어, 아니 아니 여기 들어가, 잠깐 들어가 계셔주세요. 나는 여기를 봐야지. 새로운 new face를 보고 그래. 여기를 봐주시고. 아니고요. 자, 마이너스 일을 넣어봐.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뭐라고요?
팔,
팔을 지납니다. 하지만 빵꾸 뽕이에요. 거기는 빵꾸 뽕이야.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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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 콤마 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콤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림 너무 완벽합니다. 빵꾸 뽕입니다. 그런데 얘들아 마이너스 삼이지? 그러면 파격적으로 내려와야 돼요. 파격적으로 쫙 내려와야 돼요. 그 말은 한 칸 갈 때 세 칸 떨어지는, 삼 등급 떨어지는, 일 년에 삼 등급 떨어져 봐라.
파격세,
파격세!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어디선가 날라옵니다. 샥 날라오다가 탁 완성되었어요. 마이너스 이입니다. 지금 내가 구간은 나누지 않았지만 사실은 마이너스 이 밑을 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를요. 이제 마이와 이 사이입니다. 오호, 그럼 마이와 이 사이 요 가운데 중부지방은 뭐 어떻게 그리면 되느냐. 아까는 이거였는데 이젠 이거가 아니야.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면 양끝값을 넣어봐봐. 마이 넣어봐. 마이 콤마.
사,
좋아. 이 넣어봐. 이 콤마.
괜찮구나. 그런데 마이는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 이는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따라서 오호라 얘 연결해 주시고요. 말고만 팔 지나니까요. 무조건 연결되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연결돼. 절댓값 있는 그림은 대부분 연결되는데 하여튼간 얘를 지나고 이일 땐 사거든? 근데 얘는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그러니까 이일 때 사인데 빵꾸 뽕이야. 아직까지는. 그래서 오호 이렇게 막 추락하다가 살짝 주춤 추락, 추락하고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자 이거든 또 경계가 이를 넣어볼래? 이거만 뭘까요? 사. 연결이 된다는 얘기지. 얘가 사거든? 이렇게 연결된다는 얘기지.
음,
이 사를 지난다는 얘기지. 그러면 얘가 다시 또 이어주는 거야. 와, 빵꾸를 뽕 채운 다음에 기울기 삼이야.
올라가요.
올라갈까 내려갈까?
올라가요.
올라가. 이거랑 같은 수준으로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요.
그래서 슉 올라가면 되는 거지. 이게 답이에요. 찍어주세요.